대한민국 영화계의 독보적인 카리스마, 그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아우라를 지닌 배우 김옥빈, 이 오는 11월 16일 비연예인 예비신랑과의 결혼을 전격 발표하며 대한민국을 뒤흔들었다. 언제나 예측 불가능한 행보와 파격적인 매력으로 대중을 사로잡았던 그녀다운 깜짝 발표에 축하가 쏟아지는 가운데 더욱 충격적이고 경이로운 사실이 함께 공개되었다. 바로 지난 20년간 오직 연기 하나만으로 쌓아올린 그녀의 자산 규모가 무려 800억 원에 달한다는 주장이다. 이것은 단순한 톱스타의 결혼 소식을 넘어 한 명의 배우가 자신의 재능과 피땀 어린 노력으로 얼마나 엄청난 부와 성공을 이룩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기념비적인 사건이다. 지금부터 그녀의 갑작스러운 결혼 발표 배경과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20년 연기 인생의 발자취, 그리고 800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자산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본다. 11월의 신부. 철저한 베일 속의 로맨스. 김옥빈의 소속사는 김옥빈 배우가 소중한 인연을 만나 평생을 함께하기로 약속했다며 예비 신랑은 따뜻한 마음씨를 지닌 비연예인으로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와 변함없는 사랑을 바탕으로 결혼이라는 아름다운 결실을 맺게 되었다고 공식 발표했다. 결혼식은 오는 11월 16일 양가 가족과 가장 가까운 지인들만 초대해 철저히 비공개로 진행될 예정이다. 그녀의 결혼 소식이 대중에게 더 큰 놀라움을 안긴 이유는 그동안 단 한 번도 공개적으로 열애 사실을 인정한 적이 없었을 뿐더러 그 어떤 열애설의 낌새조차 내비치지 않았기 때문이다. 철저하게 자신의 사생활을 지켜왔던 그녀이기에 베일에 쌓인 예비 신랑의 정체와 두 사람이 어떻게 사랑을 키워왔는지에 대한 대중의 궁금증은 하늘을 찌르듯이 치솟고 있다. 스크린 속에서는 누구보다 강렬하고 화려한 삶을 살았던 그녀가 현실에서는 비연예인 남성과 조용한 사랑을 키워왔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한편의 영화 같은 반전 매력을 선사하며 팬들의 뜨거운 응원을 받고 있다. 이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보다는 진실된 인간적 교감을 중요시하는 그녀의 가치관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하다. 800억 자산의 실체, 그녀는 어떻게 거물이 되었나? 김옥빈의 결혼 소식과 함께 공개된 추정 자산 800억 원은 그야말로 입을 다물 수 없게 만드는 숫자다. 이는 웬만한 중견기업의 연매출을 훌쩍 뛰어넘는 수준이며 그녀가 단순한 배우를 넘어선 하나의 기업임을 증명한다. 과연 그녀는 어떻게 이 막대한 부를 축적할 수 있었을까? 그녀의 자산 포트폴리오는 크게 세 가지 핵심 동력으로 분석된다. 1. 20년간의 최상급 출연료, 대체 불가의 가치. 2005년 영화 여고괴담4로 데뷔한 이후 김옥빈은 단 한 번도 평범하거나 안락한 길을 걷지 않았다. 그녀는 끊임없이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는 작품들을 선택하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주연 배우로 자리매김했다. 특히 박찬욱 감독의 박쥐로 칸 영화제 레드카펫을 밟고 영화 악녀로 대한민국 액션 영화의 역사를 새로 쓴 이후 그녀의 회당 출연료는 업계 최고 수준으로 치솟았다. 20년간 쉼없이 쌓아온 수십 편의 영화와 드라마 출연료만 합산해도 수백억 원에 달할 것이라는 게 업계의 정설이다. 그녀의 가치는 단순히 인기에만 있지 않다. 어떤 역할이든 자신만의 색깔로 소화해내는 연기력, 그리고 상업성과 작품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독보적인 필모그래피가 바로 김옥빈이라는 이름의 가격표를 결정했다. 2. 여배우를 넘어선 투자자. 탁월한 부동산 투자 감각. 연예계의 진정한 부는 부동산에서 나온다는 말이 있다. 김옥빈 역시 이 공식을 누구보다 영리하게 따른 것으로 보인다. 그녀는 활동 초창기부터 벌어들인 수입을 허투루 쓰지 않고 서울의 핵심 지역인 강남, 한남동 등의 고급 빌라와 상업용 빌딩에 과감하게 투자하며 막대한 시세 차익을 거둔 것으로 알려졌다. 특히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읽는 탁월한 안목으로 저평가된 건물을 매입한 뒤 수년 사이 그 가치가 몇 배나 급등하면서 그녀의 자산은 눈덩이처럼 불어났다. 이는 단순히 운이 아닌 철저한 분석과 과감한 결단력이 만들어낸 결과물로 연기력만큼이나 뛰어난 그녀의 재테크 감각이 돋보이는 대목이다. 3. 소수정예 고급 브랜드 광고 모델. 김옥빈은 다작을 하는 광고 모델은 아니다. 하지만 바로 그 점이 그녀의 가치를 더욱 높인다. 그녀만의 시크하고 독보적인 이미지는 누구나 탐낼 수 없는 고급스러움을 지니고 있어 글로벌 명품 브랜드들의 끊임없는 러브콜을 받았다. 세계적인 주얼리, 프리미엄 자동차, 하이엔드 패션 브랜드의 얼굴로 활동하며 받은 수십억 원대의 광고 계약금 역시 그녀의 자산을 불리는 데 큰 몫을 했다. 많은 광고의 얼굴을 비추기보다 자신의 이미지와 완벽하게 부합하는 소수의 최고급 브랜드만을 선택하는 그녀의 전략은 김옥빈이라는 브랜드의 희소성과 가치를 극대화시켰다. 얼짱 소녀에서 액션 퀸으로 피와 땀으로 쓴 20년의 연기 투혼. 김옥빈의 800억 자산은 결코 하루아침에 혹은 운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이는 지난 20년간 그녀가 흘린 피와 땀, 그리고 눈물의 결정체다. 10대 시절 인터넷 얼짱으로 주목받으며 화려하게 연예계에 데뷔한 그녀는 타고난 미모라는 안락한 울타리에 안주하지 않고 자신만의 연기 세계를 구축하기 위해 누구보다 치열하게 자신을 내던졌다. 그녀의 연기 인생의 거대한 분수령이 된 작품은 단연 박찬욱 감독의 영화 박쥐다. 이 작품에서 그녀는 순수한 소녀와 도발적인 뱀파이어의 경계를 넘나드는 광기 어린 연기를 선보이며 전 세계 영화계의 김옥빈이라는 로운 시강렬하게 작 배우 그 한국 배우 최초로 세계적인 권위의 시체스 영화제에서 여우주연상을 거머쥐었다. 한 여배우의 개인사를 넘어 자신의 분야에서 최고의 자리에 오른 거에 모든 장면에서 대역 없이 한 인간이 노력과 실력 그리고 지혜로운 재테크를 얻었다. 촬영 중 수많은 부상과 고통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증거다. 지독한 그녀는 이 단순한 열정을 넘어선 경외심마저 막대한 자산을 기반으로 배우로서 더욱 안정적이고 자유로운 작품 활동을 펼칠 수 있는 날개를 달게 되었다. 오는 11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가 될 김옥빈. 그녀가 앞으로 걸어갈 인생 이막과 한층 더 깊어질 그녀의 연기 세계에 전 국민의 기대와 응원이 모아지고 있다. 그녀의 결혼은 끝이 아닌 더 높이 비상하기 위한 새로운 시작이다.